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을 것이다. 왜 세상은 착한 사람보다 뻔뻔하고 이기적인 사람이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일까? 양보하고 배려하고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온 사람일수록 어느 순간 더 깊이 상처받고 예상보다 쉽게 무너지는 걸 경험하게 된다. 항상 먼저 참아왔고 누군가를 위해 울어본 적도 많았고 손해를 보더라도 괜찮다고 그렇게 믿고 살아온 사람들 말이다. 그런데 세상은 그들의 선함에 감탄하지도 그들의 고통에 멈춰주지도 않는다. 더 이상 참지 못해 조용히 무너지는 사람들은 대개 상처를 내색하지 않던 사람들이었다. 고요했던 사람, 누군가의 말에 조용히 웃어주던 사람, 자기 속은 곪아가는데도 그 사람은 괜찮을 거야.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넘겼던 사람들. 이런 현실 앞에서 문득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된다. 착하게 살아온 내가 잘못된 걸까? 아니면 우리가 착함이라는 것에 대해 무언가 본질적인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걸까? 이 질문에 대해 가장 냉정하면서도 깊이 있게 답한 철학자가 있다. 그가 바로 십구 세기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다. 그는 인간의 본성을 이성보다도 훨씬 더 본능적이고 충동적이며 이기적인 것으로 보았다. 그리고 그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직시했던 철학자였다. 오늘 우리는 그의 철학을 통해 묻고자 한다. 왜 선한 사람이 더 많이 상처받고 왜 이기적인 사람이 더 많이 살아남는지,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착함을 지키면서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을지를. 쇼펜하우어는 단순히 세상을 비관한 철학자가 아니었다. 그는 오히려 세상의 본질을 이해한 후에 스스로를 지켜내는 법을 이야기했던 사람이다. 이제 그 깊은 철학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자. 우리는 살아가며 이런 말을 너무 자주 듣는다. 생각 좀 하고 행동해라. 사람은 이성적인 존재니까 이성적으로 판단해야지. 하지만 그 말 정말 맞는 걸까? 쇼펜하우어는 이 질문을 가장 날카롭게 파고들었다. 그는 인간을 이성적 존재라 부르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인간을 움직이는 진짜 힘은 이성이 아니라 의지다.
여기서 말하는 의지란 단순한 결심이나 자기계발서에서 말하는 의욕이 아니다. 그건 훨씬 더 원초적이고 본능적이며 생존을 위한 맹목적 충동에 가까운 것이다. 그는 인간을 동물과 본질적으로 구분짓지 않았다. 겉으론 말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존재처럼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결국 같은 욕망, 같은 충동, 같은 이기심에 의해 작동한다는 것이다. 쇼펜하우어에게 의지는 보편적이고 절대적인 에너지다. 그것은 세계를 움직이는 동력이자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을 형성하는 숨겨진 뿌리와도 같다. 그리고 그 의지는 결코 고상하거나 선하지 않다. 그는 말했다. 우리는 욕망하기 때문에 고통받는다. 인간은 끊임없이 원한다. 사랑을 원하고 돈을 원하고 명예를 원하고 인정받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 욕망이 채워지면 또 새로운 갈증이 생긴다. 갈증이 충족되면 기쁨은 아주 잠시이고 곧 또 다른 욕망이 고개를 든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욕망의 흐름을 의지라고 불렀다. 그리고 그 의지가 우리의 본질이며 우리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유라고 했다. 그렇다면 인간은 자유의지를 갖고 있는 걸까? 쇼펜하우어는 여기에 대해서도 부정적이었다. 그는 인간의 행위조차도 결국 의지의 지배를 받는 필연적인 결과물이라고 봤다. 다시 말해, 우리는 스스로 선택한다고 믿지만 사실은 의지라는 힘에 이끌려 반응하고 있을 뿐이라는 것. 이 말이 낯설게 들릴 수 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는 실제로 논리보다 감정에 따라 반응하고 도덕보다 본능에 의해 결정한다. 예를 들어 우리는 해야 하는 일보다 하고 싶은 일을 먼저 떠올리고 옳은 말보다 듣기 좋은 말을 더 빨리 받아들인다. 쇼펜하우어는 그것이 인간의 본질이며 결코 비난받을 일도 아니라고 했다. 그는 단지 진실을 외면하지 말자는 것뿐이었다. 이제 질문을 바꿔보자. 그렇다면 왜 착한 사람이 더 쉽게 무너질까? 바로 이 의지의 철학에서 그 이유가 드러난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의지에 충실하게 반응한다. 그들은 망설이지 않는다. 자기 이익이 걸려 있으면 즉시 행동하고 불편한 도덕도 쉽게 무시한다.
반면 착한 사람은 멈춘다. 한 번 더 생각한다. 내가 이 말해도 괜찮을까? 혹시 누가 다치진 않을까? 이게 정말 옳은 일일까? 그 멈춤은 고결한 덕목이지만 이기적인 사회 구조 속에서는 약함으로 오해받는다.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도덕은 인간을 고귀하게 만들지만 세상은 고귀함을 이해하지 못한다. 이 말은 냉소가 아니다. 오히려 인간 본성에 대한 가장 정직한 인식이다. 그는 선함의 가치를 믿었다. 그러나 동시에 선한 사람들이 왜 더 자주 상처받는지도 철저히 분석했다. 착한 사람은 욕망을 억제할 줄 안다. 자신의 충동을 통제하고 타인의 감정을 먼저 헤아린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에너지와 마음은 점점 소진된다. 그리고 세상은 그 고귀한 희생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인다. 결국 이 사회는 의지를 직진으로 내뿜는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고 양보하고 조심하는 사람은 뒤로 밀려난다. 그게 현실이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덧붙인다. 의지를 안다는 것은 그 의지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첫걸음이다. 그는 우리가 인간의 본성을 이해할 때 비로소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고 말한다. 그는 비관의 철학자가 아니었다. 오히려 현실을 냉정히 바라보되 그 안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을 찾고자 한 치열한 탐구자였다. 이제 우리는 묻게 된다. 나는 지금 나의 의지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누군가의 기대, 세상의 기준에 따라 끌려가고 있는가? 착하게 사는 건 미덕이라 배웠다. 어릴 적부터 우리는 그렇게 자랐다. 남에게 피해 주지 말고, 양보하고, 배려하고, 말을 곱게 하고, 화내지 말고, 조용히 웃으며, 자리를 내어주며, 항상 이해해주는 사람이 되라고 배웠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고, 더 성숙한 사람이라 믿었다. 하지만 살아보니 현실은 조금 달랐다. 착하게 산다는 건 결국은 더 많은 무게를 짊어지는 일이었다. 자신의 감정보다 타인의 감정을 먼저 챙기고 불편함을 참고 불공평함을 견디며 혼자만 조용히 사라지는 일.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지성은 고통의 뿌리이며 무지는 축복이다. 이 말은 착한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된다. 왜냐하면 착한 사람일수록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느끼고, 더 깊이 공감하기 때문이다. 무심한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고 남의 고통을 지나치지 못하며 자신이 받은 상처를 말하지도 못한 채 오히려 내가 너무 예민한가 하고 스스로를 탓한다. 그런 사람은 왜일까? 그들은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을 안다. 사람들이 얼마나 쉽게 상처를 주는지도 안다. 그래서 같은 상처를 남에게 주고 싶지 않다. 그들의 착함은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니다. 그건 일종의 선택이다. 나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고통을 감내한 태도다. 그러나 세상은 그 고결함을 헤아릴 줄 모른다. 타인의 눈에 그들은 그저 조용한 사람, 착한 사람, 참는 사람, 불만 없는 사람으로 보인다. 그리고 사람들은 착한 사람을 가장 늦게 살핀다. 항상 웃고 있으니까, 항상 양보하니까, 항상 괜찮다고 하니까. 하지만 웃는 얼굴 뒤엔 말 못할 분노와 서운함, 슬픔과 외로움이 켜켜이 쌓여 있다. 그리고 그 무게는 언젠가 갑자기 사람을 무너뜨린다. 쇼펜하우어는 고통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한다. 모든 생명은 고통을 통해 자신을 증명한다. 고통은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하지만 그는 또한 지적한다. 감각이 예민한 자일수록 더 고통에 취약하다. 착한 사람은 그 감각이 깨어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세상의 잔인함이 다른 사람보다 더 크게, 더 깊게, 더 오래 박힌다. 착함은 타인을 위한 선택처럼 보이지만 실은 자기 자신을 가장 많이 소모시키는 일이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들여다보다 자기 마음이 닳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다 자기 시간을 잃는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조심하고 참아온 결과가 이 사람은 별 문제 없는 사람으로 오해된다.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고통은 내면이 깊을수록 더 조용히 찾아온다. 그래서 세상은 소리 지르는 사람의 고통에는 반응하지만 말없이 견디는 사람의 고통은 눈치채지 못한다. 그리고 그 침묵의 고통은 어느 날 눈빛 하나, 숨소리 하나로 사람을 완전히 부순다. 우리는 착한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착각한다. 사람들이 그 사람은 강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 그 말은 어떤 면에선 폭력일 수 있다. 강한 게 아니라 말하지 않을 뿐이고 모두가 믿고 있는 그 사람은 괜찮을 거야 라는 말이 가장 큰 무관심일 수 있다는 걸 모른다. 그런 오해 속에서 착한 사람은 자꾸 뒤로 밀린다. 그리고 스스로를 가둔다. 감정은 삼키고 상처는 혼자 감추며 남에게 티내지 않으려 애쓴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의지의 내적 폭력이라고 표현했다. 착한 사람은 타인에게 폭력을 쓰지 않지만 자기 자신에게 가장 가혹한 방식으로 잣대를 들이댄다. 그 누구보다 더 강한 기준으로 스스로를 자르고 무시하고 침묵시킨다. 그 결과 착한 사람은 자신을 지키는 법을 모른다. 모두를 이해하려 했고 모두를 안아주려 했지만 정작 자신은 아무에게도 안겨본 적이 없다. 그렇게 살아온 사람에게 쇼펜하우어는 한 가지 방법을 제안한다. 고독을 피하지 말라. 고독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이 진짜 자유에 다가간다. 착한 사람은 늘 타인의 시선 속에서 살아왔다. 이제는 자신의 내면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자신을 비난하던 내면의 목소리, 스스로를 죄인 취급하던 기억들, 그 모든 것과 마주하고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힘. 그게 진짜 착함이다. 착하다는 건 남에게 잘해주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무너지지 않게 지키는 일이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운다. 겸손해야 한다. 양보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 목소리를 낮추고 스스로를 앞세우지 말라고. 그런데 막상 어른이 되고 세상에 나가면 완전히 다른 풍경과 마주하게 된다. 회의 자리에서 큰 소리로 말하는 사람이 더 똑똑해 보이고 자신감 있게 거절하는 사람이 오히려 인기를 얻는다. 확신 없는 진실보다 확신 있는 헛소리가 더 강한 영향력을 가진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 이 질문에 대해 쇼펜하우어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사람은 진리를 판단하지 않는다. 확신을 판단할 뿐이다. 이 말은 우리가 진실이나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나 자신 있게 말하는가를 먼저 평가한다는 뜻이다. 즉, 사회는 논리보다 태도, 진실보다 표정, 사실보다 분위기를 신뢰한다. 그래서 뻔뻔한 사람은 유리하다. 그들은 머뭇거리지 않는다. 자신이 틀렸을 가능성을 고민하지 않는다. 죄책감 없이 요구하고 실패해도 위축되지 않는다. 심지어 자기 실수를 남 탓으로 돌려도 당당하게 말하며 그 당당함이 설득력으로 작동한다. 반면 착한 사람은 다르다. 그들은 항상 혹시 내가 틀린 건 아닐까? 이 말이 누군가를 다치게 하진 않을까? 내가 이걸 요구해도 괜찮을까? 끊임없이 자문한다. 그런 태도는 분명 고결하다. 하지만 세상은 그 내적 고결함을 볼 시간이 없다. 우리는 누군가의 말투, 표정, 자세, 속도에서 자신감이라는 신호를 읽는다. 그리고 그 신호를 그 사람의 능력, 지식, 가치와 동일시한다. 이건 현대 심리학에서도 입증된 현상이다. Self-assurance bias, 즉 자신감 편향. 자신감 있게 말하는 사람은 내용이 동일하더라도 더 신뢰받고, 더 주목받고, 더 영향력을 갖게 된다. 그 결과 뻔뻔한 사람은 사회에서 살아남는 기술을 자연스럽게 체득한다. 주저하지 않고 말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요구하고, 불편한 감정을 무시하면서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판을 이끌어간다. 그리고 놀랍게도 사람들은 그런 태도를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으로 받아들인다. 카리스마가 있다. 리더십이 있다. 밀어붙일 줄 안다. 쇼펜하우어는 이 현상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다. 진리가 침묵할 때 허위가 지배한다. 세상이 침묵하는 선함보다 소리치는 허세에 더 귀를 기울일 때 구조는 왜곡되고 가치의 기준은 무너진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뻔뻔함에 끌리는가? 그건 뻔뻔한 사람이 우리 대신 두려움을 넘겨주기 때문이다. 우리는 속으로는 요구하고 싶고 앞서고 싶고 자기 주장을 펼치고 싶지만 막상 그렇게 나서기엔 부끄럽고 겁이 나고 거절당할까봐 두렵다.
그때 그 두려움을 대신 넘는 사람이 나타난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람을 대리만족의 대상으로 삼는다. 와, 쟨 진짜 할 말 다 하네. 쟨 저기서도 꿀리지 않네. 쟨 저런 태도가 참 부럽다. 이런 감정은 곧 그 사람에 대한 인정으로 바뀐다. 그리고 그 인정은 사회적 위치와 영향력이라는 실질적인 힘으로 전환된다. 착한 사람은 이 흐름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들은 왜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인정을 받지? 왜 저렇게 공격적인 사람이 리더가 되지? 계속해서 질문하지만 그 질문의 답은 항상 씁쓸하다. 사회는 타인의 입장보다 자기 입장에 확신 있는 사람을 높이 평가한다. 이건 윤리의 문제라기보다 구조의 문제다. 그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착한 사람은 계속 고립된다. 그럼 뻔뻔하게 살아야 할까? 쇼펜하우어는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그는 선함의 가치를 부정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는 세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아는 것이 착한 사람이 상처받지 않고 살아남는 첫걸음이라고 말한다. 그는 말했다. 세상은 사악하지 않다. 다만 무관심할 뿐이다. 그 무관심 속에서 착한 사람은 스스로를 잃는다. 자신의 말이 들리지 않는 세상에서 목소리를 낮추고 침묵하고 사라진다. 이제는 구조를 이해해야 한다. 사회는 타인의 감정보다 자기 감정을 우선하는 사람을 자기 확신이 있는 사람으로 본다. 양보보다 요구가, 조심스러움보다 단호함이, 겸손보다 표현력이 더 인정받는 구조다. 그 안에 있어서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야 한다. 착하다는 이유로 뒤로 밀리지 않기 위해서는 착함 위에 지혜와 이해, 전략과 거리두기가 더해져야 한다. 자신감은 남을 밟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믿는 태도에서 시작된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지금 자신의 목소리를 세상에 들려줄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 질문은 이기적인 사람에게는 들리지 않지만 착한 사람에겐 가장 아픈 질문이 된다. 착한 사람은 자주 무너진다. 상처받고 그 상처를 말하지도 못하고 끝내는 사라지듯 무너진다. 하지만 그건 그 사람이 약해서가 아니다. 세상이 그 깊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묻는다. 그렇게 흔들리고 무너져가는 사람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야 하는가? 그 질문에 쇼펜하우어는 냉정하면서도 어딘가 따뜻하게 이야기한다. 그의 철학은 단순하다. 세상과 거리를 두어라. 그리고 너만의 고요를 지켜라. 쇼펜하우어는 세상을 부정하거나 도망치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되 그 안에 휘둘리지 말라고 했다. 그는 인간이 고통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그러나 그 고통에 깔려 죽지는 말아야 한다고 말했다. 그가 말하는 살아남는 법은 무언가를 더 쥐거나 더 싸우거나 더 이겨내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덜 연루되고 덜 기대하고 덜 휘둘리는 것이다. 그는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고독이야말로 자신의 내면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라고 믿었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타인의 시선, 인정, 평가에 기대어 자신의 가치를 정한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신을 단단히 분리해냈다. 그리고 조용히 책상 위에 앉아 이렇게 썼다. 진정한 고귀함은 조용히 살아가는 데 있다. 이 말은 무리 속에서 벗어나 혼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다. 세상의 잣대에 휘둘리지 말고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라는 뜻이다. 그는 세상의 이기적 구조에 분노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구조를 철저히 이해했다. 그리고 그 이해 위에 자신만의 철학, 자신만의 방식, 자신만의 고요를 쌓아 올렸다. 그는 고요히 살아가면서도 자기 세계를 지켰고 남들과 다르게 살아가면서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의 생애는 외롭고 고독했지만 그 고독 속에서 그는 누구보다도 맑은 눈으로 세상을 꿰뚫어 보았다. 그는 말했다. 많은 사람과 가까워질수록 자신과는 멀어진다. 착한 사람은 자주 자기 자신과 멀어진다. 남을 돌보다가 정작 자신은 돌보지 못한 채. 그러나 살아남으려면 이제는 자기 자신과 가까워져야 한다. 더 이상 모두를 도우려 하지 마라.
모두에게 이해받으려 하지 마라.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다. 당신이 감당해야 할 것은 세상의 짐이 아니다. 당신 자신의 마음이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당신은 조금은 이기적일 필요가 있다. 쇼펜하우어는 철학을 통해 자신만의 거리두기를 구축했다. 그 거리 안에서 그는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았고 세상의 인정에 굶주리지도 않았다. 그가 말하는 거리두기란 관계를 끊으라는 말이 아니다. 자신을 침범하지 않도록 경계를 세우라는 뜻이다. 거절해도 괜찮다. 도움을 멈춰도 괜찮다. 항상 웃지 않아도 괜찮다. 가끔은 침묵해도 괜찮다. 그 모든 건 당신이 당신을 지키는 방법이다. 쇼펜하우어는 결코 희망을 말하는 철학자가 아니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질문 앞에서 가장 현실적인 답을 남긴 사람이었다. 그 답은 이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하다. 당신이 지금 지쳐 있다면 모두에게 친절한 사람이 되려다 자신을 놓쳐버렸다면 이 말을 기억하라. 당신이 외로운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직 당신의 깊이를 모를 뿐이다. 착하게 살아온 사람들은 자주 혼자가 된다. 상대가 먼저일까봐 늘 조심했고 누군가 다칠까봐 자신의 말은 삼켰다. 모두를 편하게 하느라 정작 자신은 불편함 속에 살아야 했고 다정함을 지키는 대신 자기 마음은 점점 닳아갔다. 그리고 결국 어느 날 문득 자신에게 묻는다. 내가 뭘 잘못했지? 그 질문이 오래 남을수록 사람은 자신을 탓하게 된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당신은 잘못된 게 아니다. 당신은 그저 너무 일찍 옳았을 뿐이다. 이 세상은 시끄러운 사람이 주목받고 자신감 있는 태도가 실력처럼 여겨지고 양보와 겸손은 무시의 대상이 되곤 한다. 그래서 당신의 선함은 자주 오해받는다. 하지만 그 선함은 가장 늦게 인정받고 가장 깊게 남는 진심이다. 지금 당신이 지닌 그 감수성은 시대보다 앞선 언어이고 사람들보다 깊은 이해력이다. 조용히 살아온 날들이 지금은 초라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그건 분명한 의미가 있다. 세상이 아직 도착하지 못한 그 자리에서 당신은 먼저 도달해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 더는 자신의 방식에 주눅들지 마라. 스스로의 속도에 초조해하지 마라. 당신은 지금 세상에 늦은 게 아니라 세상이 당신에게 늦은 것이다. 당신이 해온 모든 착한 선택들은 약해서가 아니라 강해서 가능했던 것이다. 그러니 기억해라. 착한 사람은 무너지지 않는다. 다만 가장 깊은 곳에서 조용히 버틸 뿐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렇게 버텨온 당신은 이미 살아남은 사람이다. 당신은 그저 너무 일찍 옳았을 뿐이다.